박정희 전 대통령 묘소로 나란히 향하는 윤석열 대통령과 박근혜 전 대통령. 박 전 대통령에 이어 윤 대통령이 헌화와 묵념을 합니다. 중동 순방을 마치고 오전에 귀국한 윤 대통령이 곧바로 박정희 전 대통령 사십사 주기 추도식을 찾았습니다. 현직 대통령으로선 처음입니다.
하면 된다는 기치로 우리 국민을 하나로 모아 이 나라의 산업화를 강력히 추진하셨습니다. 바로 이 산업화는 우리나라 민주주의 발전에 튼튼한 기반이 되었습니다.
박정희 전 대통령은 우리 국민의 잠재력을 끄집어내 위대한 국민으로 단합시켰다며 박 전 대통령의 정신과 위업을 발판으로 다시 도약하자고 윤 대통령은 강조했습니다. 십일 년 만에 추도식에 참석한 박근혜 전 대통령도 화답했습니다.
지금 우리 앞에는 여러 어려움이 놓여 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저는 우리 정부와 국민께서 잘 극복해 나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취임식 이후 십칠 개월 만에 만난 두 사람은 중동 순방 성과를 얘기하고
칠십 척을 수주했습니다.
아, 예.
다음 만남도 약속했습니다.
제가 조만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정치권에선 추도식 참석에 대해 보궐선거 참패 뒤 여권의 텃밭인 대구 경북마저 흔들리는 상황에서 보수층 결집을 꾀하려는 행보란 해석이 나옵니다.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산업화 공을 앞세운 것은 윤 대통령의 경제 살리기 의지를 강조한 것으로 풀이됩니다.